94번 식이 나와 있고요. 식의 값 구하라는 문제네요. 요거 2의 4분의 x제곱을 그냥 편의상 a라고 놓고 얘 치환하는 거죠. 그래서 자, 요것은 0보다 크다. 2의 거듭제곱이니까 양수의 거듭제곱이라서 해놓고 요거 4의 x제곱을 보면 요게 2의 2x제곱이죠. 여기 지수 자리에 여기 8 곱하면 요게 나오니까 a의 8제곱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그래서 주어진 식은 지금 a 8제곱 더하기 a 8제곱 분의 1이 194다라고 지금 되어 있는 거고요. 그리고 궁금한 건 a 더하기 a분의 1 요거 궁금해 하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요걸 만들어내면 되겠네요. 자, 일단 a 더하기 a분의 1을 제곱하면 제곱 더하기 제곱분의 1 더하기 2가 나오죠. 그러면 요걸 알면 되는데, 그러면 그거는 자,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을 제곱했을 때 요 모양 나올 때까지 그냥 제곱하면 되겠죠. 4제곱 4제곱분의 1 더하기 2. 좋아요. 그러면 4제곱 더하기 4제곱분의 1, 요거를 제곱한 거는 자, 8제곱 8제곱분의 1 더하기 2 니까 자, 여기 이제 196이 되겠네요. 194에다 2 더해서 자, 요거는 14의 제곱이니까 여기 양수겠죠? 4제곱 짝수 제곱 했으니까 어차피 뭐 양수니까 a가 자, 요거 14가 되겠고요. 그럼 요거는 이제 14니까 요만큼은 16, 16은 4의 제곱. 그러면 요거는 4니까 얘도 양수라서 더하면 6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거 요건 양수죠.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루트 6 해서 정답을 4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